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쿤마입니다. 저 오늘은 바로 뭘 해볼 거냐, 이번에 드디어 포세이큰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업데이트를 해서 제이슨이 slasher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오늘 좀 뭔가 안 좋은 이슈가 있었습니다. 바로 포세이큰 서버가 터져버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복구돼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자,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볼 건데 뭐 이번에 뭐가 바뀌었는지 한번 대충대충 한번 두밤님한테 먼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밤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 두밤님, 이번에 이제 제이슨이 slasher로 바뀐 거 말고도 뭐가 따로 추가된 게 있나요?
일단 탭에 마일 1, 2, 3, 4가 추가됐고, 그다음에 이제 slasher에 이제 스킨이 많이 추가됐어요.
알겠습니다. slasher milestone도 이번에 바뀐 거죠?
네네네.
자, 그러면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른다면은 밤에 slasher가 찾아가니까 조심하시고요. 무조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이 영상은 상당히 시끄러우니 심약자 여러분들은 더욱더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자, 이것이 바로 이번에 제이슨에서 바뀐 슬래셔라는 캐릭터입니다. 이번에 제이슨이 저작권으로 아주 불미스러운 일로 사라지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제이슨을 대체하는 새로운 캐릭터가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슬래셔라는 캐릭터고요. 이 슬래셔에 대해 스토리에 관해서는 여러분들이 댓글로 자세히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보면은 누더기 옷을 이렇게 입고 있는 모습에 뒤에 보면은 얼굴도 똑같이 누더기에 검은 제이슨 비슷한 마스크를 쓰고 있고, 여기 보면은 이 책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 책에다가 칼을 꽂아가지고 어깨에 고정해둔 모습이고, 마체테에 전기톱까지 제이슨이랑 별 다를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slasher는 여기서 끝이에요. 왜냐하면은 제이슨이랑 사실상 다를 게 없습니다. 다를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 slasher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이렇게 바뀌었다고만 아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 게스트가 한번 쳤다가 제이슨이 다시 와가지고 목을 이렇게 참수해버리는 모습. 자, 그러면은 이제 slasher의 한번 milestone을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첫 번째 milestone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 slasher의 이제 가면 속에 있는 캐릭터의 전체는 바로 로블록스의 기본 아바타 베이컨입니다. 베이컨인데 이제 이거는 DS237 무비를 봐야지 좀 알만한 스토리이기 때문에 이거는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댓글로 적어줄 거라 믿고요. 자, 이런 식으로 게스트 머리카락이 베이컨이죠. 베이컨이고 이렇게 가면을 쓰고 있고 보면은 옷도 베이컨 옷이에요. 베이컨 옷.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책은 똑같이 여기 이렇게 박혀있는 모습입니다. 이 책이 대체 뭐길래 이렇게 돼 있을까요? 자, 그러면은 두 번째 milestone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milestone 2입니다. 와, 잠깐만, 이거 야, 이거 눈깔이 보이는데 안에? 와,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베이컨이 점점 이제 다른 무언가로 바뀌어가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 slasher도 제이슨이랑 똑같이 51구역 출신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51구역 이렇게 마크가 있습니다. 51구역에서 대체 무슨 실험을 당한 걸까요? 이 제이슨은. 아, 이 제이슨이 아니, 제이슨이 누구죠?
대체 이 slasher는 대체 51구역에서 어떤 고문을 당했던 걸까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milestone 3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세 번째 slasher milestone 스킨입니다. 와, 잠깐만. 야, 이거 제이슨 milestone 3를 넘었는데요? 와, 야, 여기도 물결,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상당히 잘 만들었네요. 야, 요즘 milestone 왜 이렇게 기대치가 높죠? 야, 이거 이따가 템 milestone도 솔직히 기대해볼 만한데요. 이 정도 퀄리티면은 이거. 와, 역대급입니다, 역대급. 야, 이게 아직 milestone 3야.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사슬이 이렇게 묶여있고, 이제 여기 보면은 막 족쇄 같은 것도 있고, 뒤에 보면 닭살 같은 것도 있습니다. 와. 자, 그러면 대망의 milestone 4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대망의 milestone 4 slasher입니다. 와, 잠깐만, 이게 뭐야? <laughs> 야, 역대급인데 이거? 와, 일단 보면 뒤에 삼지창을 달고 있고, 보면 이렇게 이거 크레센도였나요? 이거 그 로블록스 기어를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보면은 책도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악마가 돼버린 모습이고, 스킨이 살짝 지옥의 화신 같아요. 보면은 여기 이 끝부분이 불타가지고 이렇게 빡 불이 나오고 있고, 안에 보면 용암이에요, 용암. 몸이 완전히 용암으로 돼버린 것 같은 모습에, 와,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거의 핵로드랑 동급인데 이거? 핵로드랑 동급이에요 이거. 와, 잠깐만. 쭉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제 slasher의 milestone과 slasher의 기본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뭡니까? 이번에 새로 나온 milestone 바로 타프입니다. 자, milestone 1입니다. milestone 1이고 기본 타프는 이런 빨간 부분이 노란색이었죠. 노란색이었고, 자, 이 친구는 뭔가 그 좀 볼록볼록 나온 게 좀 더 퀄리티가 좀 더 높습니다. 여기 괜찮은데요, 여러분들? 이런 퀄리티고, 뭐 보면 이쪽에 허리 쪽에 이렇게 뭔가를 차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그리고 이 타프 milestone 1부터 스킬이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보여주시죠. 어, 뭐야? Subspace Mine이 바뀌어요? 와, 이렇게 터지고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오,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요. 자, 그럼 다음 milestone 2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milestone 2 탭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야, 좀 더 이제 이렇게 모델이 이렇게 좀 더 퀄리티가 올라갔고, 여기 보면 양쪽에 이런 뭐 위험 표시 마크 같은 게 막 붙어있네요. 이거 왜 붙어있는 거죠, 이거? 색깔이 좀 더 연해진 느낌이고, 여기 보면 어깨 쪽에 이렇게 약간의 가시 같은 게 살짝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이고, 이쪽도 가시 같은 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도 스킬이 바뀐다 하거든요. 한번 확인해 봅시다. 뭐야 이거? 잠깐만요. 이거 설마 컨셉이 다 다른 거야 이게 지금? 자, 그러면 이제 milestone 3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milestone 3. 와우! 자, 이것이 바로 milestone 3입니다. 와, 뭡니까 이거? 와, 공작이에요 이거? 뭐야 이게? 와, 되게 간지납니다. 이거 파란색으로 바뀌고, 이거 똑같고, 보면 뒤에 가시 같은 게 좀 더 이렇게 많이 많이 나와 있는 모습이고, 뒤에 보면은 공작처럼 여러가지의 깃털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폭탄 한번 보여주실래요?
오, 크리스탈 폭탄이야. 으아! 이런 식으로 크리스탈 폭탄입니다. 와, 그러면은 이 탭 milestone은 계속해서 컨셉이 이렇게 바뀌나요?
예.
아, 진짜인가요? 와, 신기하네요. 자, 그러면 이제 대망의 milestone 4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대망의 milestone 4입니다. 와, 이거 뭐야, 뒤에 이거? 이게 뭡니까, 이게? 와, 뭔가, 와, 엄청난데, 뭐가? 뒤에 보면은 눈깔 같은 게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대한 망토를 두르고 있고, 와, 눈이 빛나요. 눈이 빛나고, 와, 신기합니다. 되게 잘 만들었네요, 스킨. 야, 이거 milestone, 게스트 milestone 이기겠는데, 이거 그 정도 급으로 지금 상당히 잘 뽑았습니다. 와, 한번 스킬 바뀐 거 보여주시죠. 와, 이거 뭐야, 이거. 오, 저런 식으로 이것도. 아, 근데 개인적으로 폭탄 milestone 4 폭탄은 좀 그렇다. 2랑 3가 너무 예뻤어, 개인적으로. 2랑 3가 너무 예뻐가지고 milestone 4는 좀 그렇네요, 이거는. 자, 지금까지 스킨 슬래셔와 슬래셔 milestone, 템 milestone 한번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링강고래고래고래 와사 링강고 링강고 링강고래고래고래 와사 링강고 링강고 링강고래고래고래 와사 링강고.